네, 오늘의 골프 레슨 백스윙 top에서 전환할 때 전환하는 타이밍, 이 타이밍이 빨라야 되는지 느려야 되는지 그걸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닥치고 스윙의 김프로입니다. 이게 있고요. 또 하나 보여드릴게요. 이번에는 네, 비슷했죠? 비슷했는데 어, 방금 제가 백스윙 top에서 다운스윙을 할 때 다운스윙 하는 타이밍이 좀 바뀌었어요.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, 뭐 나는 스윙이 너무 빨라요, 뭐 나는 스윙이 너무 느려요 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. 이 스윙을 좀 잘 느리게 하는 사람들은 생각보다 빨리 하라 그러는 것도 힘들어하고, 또 스윙이 또 후닥닥거리는 사람들은 생각보다 어, 좀 천천히 하라 그러는 것도 힘들어요. 근데 만약에 골프장에 가서 골프를 치는데, 또는 골프 연습장에서 연습을 하는데, 그럼 골프장을 가는 거에 대한 준비를 할 때, 또는 나는 너무 빠른데 당장 잘 치고 싶은데 어쨌든 뭔가 빠른 시간 안에 좀 더 빠른 결과를 얻어내려면, 네, 그게 뭐냐면 급하니까 급하게 연습을 하러 왔는데 지금 뭐 제 거 영상을 보고 뭐 스쿼팅을 하고 이런 건 너무 늦단 말이에요. 그렇다면 어, 하체 리드 타이밍을 어느 정도는 알고 있어야 돼요. 네, 스윙이 빠르다 느리다. 어, 먼저 보여드리면 여기가 일 번이라고 써질 거예요. 일 번. 그 다음에 귀높이가 이 번, 여기 이 번 써져 있고 삼 번이에요. 자, 이제 볼게요. 자, 여기는 몇 번? 네, 일 번 써져 있죠? 그 다음 이 번 써져 있고 삼 번 써져 있어요. 일 번, 이 번, 삼 번을 잘 기억하시고, 내가 좀 스윙이 엄청 빠르다. 네. 그러니까 드라이버 칠 때 드라이버 헤드 스피드를 올리기 위해서 막 엄청 스윙을 빠르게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. 헤드 스피드를 빠르게 하는데 백스윙만 빠르게 하면 안 되죠. 백스윙을 빠르게 하면서 다운스윙을 언제 하느냐, 아주 아주 빠른 사람일수록 요 일 번쯤 지나갈 때 하체 리드를 하는 게 좋아요. 정해진 법칙은 아니에요. 정해진 법칙은 아니지만 어, 대략적으로 본다면 백스윙 올라가면서 다운스윙을 해야 돼요. 근데 이렇게 말씀하는 프로들을 제가 많이 봤고, 하지만 어, 그런 프로들이 보통 보면 스윙이 느리지는 않다는 걸 알고 계셔야 돼요. 근데 이제 여기서 빠르다의 기준은 팔로만 올라가는 빠른 거 말고 그냥 몸을 잘 쓰는데 좀 빨라 나는 이렇게 빠른 프로들이나 빠른 아마추어들일수록 일 번쯤 지나갈 때 좀 이미 다운스윙을 해야 돼요. 네, 다운스윙을 해야 돼요. 그 다음에 어, 나는 아무리 해도 느려. 아무리 해도 느리다? 그러면 일 번은 아니고 이 번과 삼 번 어딘가에서 하는 게 좋아요. 네. 이 번쯤에서 다운스윙을 하면 네, 이쯤이겠죠? 그래서 속도감이라는 걸 우리가 느껴야 되는데, 다운스윙을 할 때 팔로 내리는 감 말고 몸으로 리드하는 감을 알려면 그냥 일 번에서 다운스윙을 해보는 거예요. 일 번에서. 일 번쯤 지나갈 때 다운스윙, 이 번쯤 지나갈 때 다운스윙, 삼 번쯤 지나갈 때 다운스윙. 이렇게 세 가지 패턴이 있어요. 나는 여기에서 어디에 속하느냐가 제일 중요해요. 저는 일 번과 이 번과 삼 번을 다양하게 할 줄은 알지만 실질적으로는 한 이 번, 삼 번, 이 번 사이에서 하는 것 같아요. 그거는 이제 지금처럼 일 번, 이 번, 삼 번을 기억해 놓고 어디쯤에서 일관되게 하체를 보내느냐가 중요하고, 그게 보통 하나, 둘 또는 하나, 둘, 셋 정해진 건 없어요. 스윙이 좀 빠르면 일 번쯤에서 하체 리드를 하는 게 좋고, 스윙이 편안하게 느리게 하는 분들은 이 번쯤에서 하는 게 편안하겠죠. 삼 번이나. 네. 아주 느리다면 삼 번에서 해도 상관은 없어요. 그래서 어, 탑에서 멈춰야 되는 연습을 시킬 때는 탑에서 손만 빨리 내리는 연습이지만, 이거는 하체 리드를 어느 타이밍에 하는 게 가장 이상적이냐, 이거를 알기 위한 거기 때문에 골프장 나갈 때 또는 연습장에서, 골프 연습장에서 연습을 할 때 하체 리드 타이밍, 전환 타이밍을 알고 싶다면 이런 연습을 하는 게 좋고, 이 영상을 보고 그대로 연습을 해보시면 분명히 하체 타이밍을 잘 잡으실 수가 있을 겁니다. 닥치고 스윙의 김프로입니다.